손 보습을 위한 코코아 버터크림 만드는 법. 코코아 버터 비타민 E 보습 크림은 피부에 해로울 수 있는 화학 물질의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도 자연적으로 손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. 이 글에서는 손 보습을 위한 코코아 버터크림 만드는 법을 소개한다. 피부 보습은 쉽고 건강한 습관이다. 피부를 보습하면 먼지, 청소 제품 및 환경에 노출되는 것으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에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. 손 보습은 무시하기가 쉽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손 피부는 자연적인 수분을 잃어버리기에 십상이다. 이렇게 되면 상처가 잘 남게 되고 노화의 징후가 쉽게 나타난다. 피부는 태양 광선과 독소에 노출되어 있어서 보기 흉한 반점과 결점이 나타날 수 있다. 다행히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백 퍼센트 천연 요법이 있다. 이들은 충분한 영양분과 이점을 제공하는 것으로 피부 수분을 재공급하며 재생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. 지금부터 코코아 버터와 비타민 E를 이용해 손보습 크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. 이 크림은 건조함과 유리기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이상적이다. 코코아 버터와 비타민 E가 함유된 훌륭한 보습 크림. 코코아와 비타민 E를 섞으면 보습 및 회복 작용을 하는 크림이 완성된다. 크림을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건조한 손이 더 촉촉하게 보일 것이다. 이 크림은 상업용 크림과는 달리 공격적인 화학 물질이 함유되어 있지 않고 사용 후에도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는다. 대신 크림의 항산화제가 세포 재생을 촉진한다. 또 태양과 독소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여준다. 코코아 버터의 이점. 코코아 버터는 다양한 용도와 보습 효과로 인해 화장품 업계에서 잘 알려진 제품이다. 코코아 버터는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 활력을 제공하는 천연 제품이다. 코코아 버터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. 많은 양의 지방산, 비타민 E 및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다. 피부에 흡수된 후에는 세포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동시에 피부의 천연 수분을 유지해준다. 코코아 버터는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중화시키는 보습 효과를 지니고 있다. 또한 화학 세정 제품의 효과를 중화시켜 손을 부드럽고 매끄럽게 유지해준다. 치유 및 항염증 작용을 한다. 이들은 깊지 않은 상처나 화상을 입었을 때 피부 치유를 촉진하는 데 훌륭하다. 코코아 버터는 유리기의 부정적인 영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와 필수 무기질을 지니고 있다.
결과적으로 어두운 반점의 형성을 줄여주며 피부가 처지지 않도록 막아준다. 비타민 E의 이점. 비타민 E 오일은 수분 공급 및 보호 작용을 하는 성분이다. 피부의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된다. 또한 약국 및 화장품 매장에서 캡슐 형태의 비타민 E를 쉽게 찾을 수 있다. 비타민 E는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을 한다. 이 두 가지 효능 덕분에 모두 태양, 열원 및 날씨의 급격한 변화로 인한 손상된 피부를 치유할 수 있다. 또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세포 재생을 가속하여 반점과 주름을 예방한다. 특히 화학 제품과의 접촉으로 인해 피부의 피에이치가 바뀌게 된 경우 비타민 E를 손에 바르면 손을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. 또한 결점의 원인이 되는 각질 및 기타 입자의 축적을 줄여주는 데 권장된다. 어떻게 코코아 버터와 비타민 E로 천연 크림을 만들까? 손을 보습하기 위해 천연 크림을 준비하는 과정은 매우 간단하다. 크림을 완성하는 데까지 몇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. 우선 백 퍼센트 유기농 재료를 구해야 한다. 백 퍼센트 유기농 제품이 아닌 정제된 영양소가 부족한 재료들도 있기 때문이다. 추가로 코코넛 오일을 첨가하는 것을 권장한다. 코코넛 오일은 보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풍부한 성분이기 때문이다. 재료 코코아 버터 사 큰술, 비타민 E 캡슐 한 개, 코코넛 오일 이 큰술. 선택사항 만드는 법. 먼저 코코아 버터를 내열 용기에 넣은 뒤 중탕한다. 코코아 버터가 녹으면 비타민 E 캡슐 속 내용물을 넣는다. 원한다면 코코넛 오일을 넣고 함께 섞으면 된다. 잘 섞이면 열을 제거한 뒤 실온에서 식혀준다. 뚜껑이 있는 용기에 크림을 넣고 매일 사용하자. 사용 방법. 먼저 소량의 크림을 손과 큐티클에 바른다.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마사지한다. 하루에 최대 삼 회 사용할 수 있다. 가급적이면 매일 위생 루틴에 추가하자. 나만의 핸드크림을 만들고 싶은가? 이제 크림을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쉬운지에 대해 알게 되었으니 바로 재료를 사 크림의 환상적인 효과를 누려보자.